지금 속상하고 배신감 느끼는 그 감정 너무 당연해. 너는 처음에 자꾸 속상해하고 힘들어하는 그 모습이 안쓰러워 보여서 용기 내서 다가갔겠지. 대신 더 화도 내주고 더 미워해주고 위로도 해줬을 거야. 그런데 그 친구가 오히려 이제는 나를 막대하고 자기만 더 챙겨달라고 집착하고 결국엔 지금은 너를 욕하면서 그때 자기가 그렇게 싫어하던 사람이랑 더 친해지는 상황. 황당하지. 그럴 때 당연히 혼란스러워. 내가 뭘 잘못했지? 내가 괜히 도와준 걸까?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돼. 그런데 그러지 마. 너의 착한 마음은 절대 잘못된 게 아니야. 그 친구가 그럴 줄 몰랐던 거잖아. 너는 그냥 따뜻한 아이였을 뿐이야. 그런 친구는 그냥 보내도 되는 인연이야. 너의 선택이 틀렸던 게 아니고 그 친구가 너의 소중한 마음을, 소중한 친구를 모르는 바보 같은 사람인 거야. 다음엔 너의 마음을 알아보고 지켜줄 수 있는 친구에게 그 따뜻함을 나눠주면 되는 거야. 너는 변한 게 없어. 근데 그냥 그 친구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던 거야. 지금은 상처겠지만 괜찮아. 아무것도 변한 건 없어. 너는 잘했어.